기호 이 번 허영 사람이 너무 좋아.
기호 이 번 확실하게 찍어요. 서민 삶을 누구보다 잘 아는 허영을 찍고 나면 춘천을 국회의원 신중하게 뽑아요. 일 번.
춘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기호 이 번 자랑스러운 춘천의 아들, 자랑스러운 춘천의 국회의원이 될 기호 이 번 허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이 춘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국이 춘천이 바뀔 것을 주목하고 있고, 전국이 춘천의 변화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희망의 단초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전국이 춘천을 주목하는 이유는 막말로 춘천을 망신시키고 막말로 전 국민의 가슴을 후벼팠던 그러한 정치에 대해서 심판해달라 요청하고 있습니다. 막말과 거짓말과 상처와 분열에 대한 정치의 심판으로 우리 전 국민의 춘천의 변화와 춘천 체인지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국이 춘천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먼저 공정한 경선에 의해서 국민의당 후보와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단일 후보가 탄생했습니다. 깨끗이 승복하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국민당 후보와 더불어민주당 후보는 함께 유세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단일화에서 이 춘천에 단 한 번도 정통 야당이 국회의원 한 번 한 적 없는 이 춘천에 참신하고 젊고 능력 있고 그리고 민주주의의 산 역사가 아로새겨진 그러한 제대로 된 정치인 한번 뽑아내자고, 그러한 정치인 국회로 보내서 정말 우리 시민들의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그러한 정치인 한번 만들어보자고 시민들이 요구하고 있고 전국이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시민 여러분, 방송 여론조사를 통해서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불안하시고 희망이 없거나 그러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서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거법상 구체적인 수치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춘천의 민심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춘천의 지금의 김진태와 허영의 싸움이 박빙의 대결로 박빙의 대결로 지금 초접전 중이라는 것을 시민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반드시 뒤집을 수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이 말씀하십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겼습니다. 이길 겁니다. 우리 함께 이깁시다라고 시민 여러분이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길 수 있죠? 이깁시다! 이길 수 있습니다! 춘천의 진정한 힘은 막말이 아니라 시민들의 가슴 속에 있는 말을 진정으로 대변할 때 나옵니다. 춘천의 진정한 두 배의 힘은 국민을 편가르게 해서 반쪽의 국민의 정치인이 아니라 여와야 보수와 진보, 춘천 지역을 가리지 않는 모든 시민과 모든 국민의 대변자가 될 때 춘천의 진정한 두 배의 힘이 생깁니다. 춘천의 진정한 막강한 힘은 약속을 지키는 것에 나옵니다. 진심으로 여의도의 말이 아니라 현장에 발이 되어서 곳곳에 서민들의 아픔을 가슴에 안고 발로 뛰는 정치인의 참모습에서 진정한 춘천의 막강한 힘이 나옵니다. 허영이 진정한 춘천의 힘이 되겠습니다. 허영이 진정한 춘천의 막강한 힘이 되어서 춘천의 미래를 다시 한번 바꿔 놓겠습니다. 여러분, 시민 여러분, 마흔일곱 살이지만 이제 우리 춘천 시민 여러분께서 춘천을 대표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할 수 있는 큰 일꾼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허영, 춘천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일 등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허영, 춘천과 함께 아 전국 어디에서든 춘천의 국회의원이 자랑스럽다라는 그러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정말 자랑스러운 국회의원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원도에서 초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춘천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글을 쓰면서 살아왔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소설가 이외수입니다. 아, 제가 암에 걸렸던 거 다들 아시죠? 저는 암에 걸렸을 때도 서울의 큰 병원 가지 않았습니다. 저는 강원도를 믿습니다. 강원도의 힘을 믿습니다. 그래서 강원도에서 위암 수술을 받고 이렇게 건강하신, 건강한 모습으로 <laughs> 여러분 앞에 설 수 있게 됐습니다. 저는 강원도의 발전을 기대합니다. 강원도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누구보다도 춘천에서 사십 년 동안 글을 써왔기 때문에 춘천이 요구하는 인물, 춘천이 발전할 수 있는 인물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전, 정치 어떤가요? 많이 쏘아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선거 때만 되면은 굽신거리고 감은 이슬 늘어놓고 잘해줄 것처럼 하다가 뽑히고 나면은 안면 싹 바꿉니다. 이제 이런 정치가들 더 이상 사실은 정치판에 발붙이면 안 될 것입니다. 늘 진솔하고 그리고 국민을 존중할 줄 알고 항상 국민을 사랑하고 국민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정치가 누가 있을까요? 저는 춘천이 발전하려면 허영과 같은 정치가, 무려 십 년 동안이나 아무도 모르게 노인들께 연탄을 나르고 노인들을 보살피고 존중해준 이런 정치가, 선거 때만 생색을 내는 정치가가 아니고 평소에도 늘 진심을 다하는 정치가, 이런 정치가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춘천 발전을 위해서 꼭 허영 후보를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젊은 친구들 투표 좀 하세요. 저는 젊은이들을 믿습니다. 젊은이들은 대한민국의 희망입니다. 여러분들이 주권을 포기하시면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어집니다. 여러분, 투표장으로 가세요. 꼭 투표합시다. 한 표를 꼭 대한민국을 위해서 요긴하게 쓰세요. 감사합니다.
춘천에서 큰 정치인, 큰 인물 한번 만들어 주십시오. 허영이 정말 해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조금만, 조금만 도와주십시오. 반드시 춘천의 변화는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춘천의 새 희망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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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